안녕하세요, 엘타입니다. 크런치 초코칩 쿠키 공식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호들갑 없이 과장 없이 탑 랭커의 시선으로 영상으로 파악한 크런치 초코칩의 쿠키 스킬 중요한 특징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동대! 대열을 맞춰라! 우리가 얼마나 센지 보여주지! 전하가 부르시면 바로 달려간다! 크림눈 늑대와 함께라면 일당백이지! 우리가 간다! 돌격! 쿠키런 킹덤!
자, 이 쿠키의 첫 번째 특징을 말씀드리면 우선은 스킬을 쓰기 전에 상대 쿠키 하나에 표식을 생성합니다. 자, 보이시죠? 이렇게 표식을 하나 만드는데 크런치 초코칩이 뭔가 던지는 모션이 있죠? 동그란 표시와 함께 디버프가 하나 중첩이 됩니다. 자, 이 뒷부분을 보시면은 이 디버프가 중첩이 가능한 디버프라는 걸 알 수 있고, 이 스턴 표시는 그냥 모카가 건 스턴인 것 같고, 그래서 이 디버프가 좀 이 쿠키의 가장 핵심이 아닐까. 자, 스킬 특징 두 번째는 본인이 스킬을 쓰고 나서 소환수를 소환을 하는데, 자, 그래서 이렇게 늑대 두 마리를 소환을 하게 됩니다. 소환수가 세 마리가 아니기 때문에 투벌전에서 쓰긴 어려울 것 같고, 이 소환수의 포지션을 봤을 때 맨 앞에서 좀 탱킹을 해줄 수 있는 만큼 아레나나 대난투 수호의 성전에서 다양한 활용이 예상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스킬을 쓸 때 적을 밀쳐내는 효과를 주는데, 자, 스킬이 굉장히 멋있죠. 펑킨과 모카와의 궁합이 좋았던 샤베상어와 같은 이런 쿠키들의 조합이 잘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또 기존 소환수 쿠키였던 펑킨과 모카와의 좀 시너지 좋지 않을까라고 예측이 되겠습니다. 자, 사기 쿠키가 또 하나 나올지, 이거는 패치 당일날 직접 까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이 쿠키의 성능을 결정할 열쇠는 이 표시된 디버프가 어떤 성능인지 라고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 패치 당일날 이 쿠키를 어, 저도 열심히 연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